메타버스는 가상공간을 의미하는 메타와 현실 세계를 의미하는 유니버스의 합성어죠. 요즘은 메타와 대학을 의미하는 유니버시티가 합해져 메타버시티라는 용어가 사용되고 있습니다. 메타버시티를 교육에 활용하겠다는 구상으로 변신을 꿈꾸는 대학이 있습니다. 박미현 기자입니다.
로그인을 하면 신입생 아바타가 캠퍼스 교정을 걷습니다. 본관 건물을 지나서 도서관을 향하다 만나는 학생 게시판에서 정보를 얻을 수 있습니다. 동양대학교가 캠퍼스 투어를 내용으로 메타버시티 플랫폼을 구축했습니다. 메타버시티는 가상공간을 의미하는 메타버스와 대학을 의미하는 유니버시티가 합해진 말입니다. 코로나19로 잃어버린 캠퍼스를 학생들에게 잠시나마 돌려주자는 취지입니다.
비대면, 강제 비대면이 가속화되고 있지 않습니까? 그러다 보니까 학생들에 대한 그 학습 선택권을 확대해주는 이런 차원에서 우리 메타버시티를 저희가 직접 구축하게 이르렀습니다. 특히 이제 요 메타버스 캠퍼스 구축에는 우리 대학원생들, 게이미피케이션 대학원 학생들이 있거든요. 그 학생들이 이제 프로그래밍 쪽으로 많이 도와줬고요.
동양대가 메타버시티를 구축한 것은 학령 인구가 줄면서 형편이 어려워진 지방 거점 대학으로서의 생존 전략에서 비롯된 것입니다. 동양대는 더 나아가 내년 말까지 교양 과목 등 일부 수업을 콘텐츠화해서 메타버시티에서 실시간 스트리밍 수업을 진행할 계획입니다.
지방대는 더 이상 지방대가 아닌 거예요. 위치만 지방에 있을 뿐이지 수도권이나 서울에 있는 그 입시생들도 충분히 경쟁력 있는 학과들에는 지원이 가능하고 굳이 캠퍼스에 가지 않다 하더라도 이 메타 캠퍼스를 활용을 하면 메타버시티 안에서 현장에 있는 것만큼이나 어떤 그건 이제 우리 presence라고 얘기하거든요. 현존감을 높이는데 우리 메타버시티가 상당히 큰 의미를 할 것이다.
앞으로 메타버시티와 사물통신 기술들이 결합하면 실제 공간과 가상 공간과의 경계가 희미해지고 더 이상 공간이라는 것에 의미를 두지 않을 수도 있습니다. 국내 대학과의 경쟁은 물론 세계 많은 대학과도 경쟁을 눈앞에 둔 시대, 대학의 변화가 빨라지고 있습니다. 딜라이브 서울경기케이블TV 박미연입니다.